예, 도토리곽 유튜브입니다. 그림바위 예술발전소에 왔습니다. 예, 오늘 전시회가 있다 해서 그래 찾아왔어요. 그런데 여긴 정선입니다. 정선이라서 예, 오늘 정선 5일장에 갔다가 또 아리아리랑 예, 뮤지컬 구경하고 예, 정선장에서 막걸리 한잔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왔습니다. 예, 여기 전시회를 한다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왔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아, 이게 뭐 장난이 아니네요. 예, 위치가 아주 좋고 예, 그리고 뭐 전시 예술품을 조각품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전시를 만들어서 전시를 해놨습니다. 전시를 해놓고 이게 다 작품, 예, 작품인데 이거는 뭐 예, 옛날 뭐 구두나 운동화를 갖다가 이렇게 모양물 해가지고 조형물을 만든 거네요. 부츠도 있고 운동화도 있고, 예, 이게 다 예술품이 되네요. 아, 이거 뭐 철망하고 뭐 예, 페트병 가지고 예, 그래 조형물을 만들고, 아, 이거는 옛날 발동기, 예, 윈치죠. 윈치. 예, 큰 물건을 들어 올릴 때, 예, 그 윈치를 가지고 이렇게 또 조형물을 만들고, 예, 이게 뭐 많은 것을 가지고 조형물을 만들어 놨네요. 예, 이거는 뭔가 이렇게 환풍기를 가지고 서로 연결을 하는 그런 예, 조형물입니다. 방앗간에서 이렇게 환풍기, 예, 지금 발동기, 예, 옛날에 다 기억이 나는 그런 예, 물건들을 예, 가지고 예, 조형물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전시 공간을 예, 이게 참 하나의 소박하게 이렇게 한다는 것도 굉장히 뜻이 있는 분이 이런 곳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뜻이 있고 관심이 계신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 숨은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민규 초대전 도자 조형에 예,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초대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야, 이게 작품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 우러러 보는데 그 안에는 뭔가 다 얹혀 있어요. 머리 위에 뭐가 얹혀 있고, 예, 그리고 예, 뭔가 엄숙한 그런 기분을 들게 하는 전시회네요. 아, 이영수 할머니 16세의 강제동. 아, 예, 그렇군요. 정신대 할머니들에 대한 것을 이렇게 해놨군요. 아, 맞습니다. 기리면서 이렇게 해놨어요. 예, 예, 아, 조형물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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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예, 정신적인 그런 고뇌를 느끼게 하는 전시회 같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김경순 할머니 별세 생존자 44명뿐. 아, 여기서 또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을 보고, 예, 아, 참, 예, 이렇게 하루 7번 성폭행 당했다 위안부 강희철 할머니의 증언. 예, 이렇게 해서 작품들을 위안부 할머니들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소녀상을 이렇게 또 보게 되네요. 소녀상을. 예, 참, 예, 다 이렇게 연세가 드셔가지고 돌아가시고 해도 젊었을 적에 그때 고뇌를 잊지 못하고 지금 이게 우리 작가님이라든가 후손님들이 하나의 정신적인 그런 고뇌의 작품을 지금 만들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관장님, 예, 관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고향이 화암이시고요. 예, 화암.
이재욱입니다.
이재욱.
아, 이재욱.
예.
아, 이재욱 선생님에 대해서 예, 설명을 한번 주인님께서.
이재욱 선생님은 조속과 강릉대에서 교수 생활하시고, 그리고 한 저기 프랑스 가서 10년 동안 유학하시고 다시 돌아와서 고향에다가 이런 화암이 이제 그 그림화자 바위암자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그림처럼 이렇게 꾸미고 싶은 이 우리 관장님이십니다.
야, 그렇습니까?
말씀하세요, 관장님.
예, 예. 근데 관장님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하셨는데 어떤 특별한 계기가 계셨습니까?
2009년도에 이제 봉학이 형님을 만나가지고 여기 이제 마을 공공근로 하시는 분들하고 처음에 마을 벽화를 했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있다가 저는 이제 갑자기 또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이제 해외로 일하러 갔었고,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군에서 그 마을 벽화 이제 근거 자료를 해가지고 문화관광부에다가 이제 그 마을미술 프로젝트에 이제 당첨이 돼서 정선군이 매칭 펀드로 해가지고 문화관광부에서 5억 지원받고 지자체에서 5억, 그리고 여기 이제 한전 건물 뭐
변전소.
부지 매입하느라고 한 3억 더 드리고 그래가지고 한 13억 가지고 전국에 이제 그 공모한 작가들이 와서 마을 골목골목 이제 작품을 다 만들어 놨죠. 그때 이제 2013년도.
아.
그래서 또 뭐 그렇게 해놨는데 또 이제 관에서는 또 지속적으로 운영비 같은 걸 세워서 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안 되다 보니까 또 뭐 담당자 바뀌고 막 있다 보니까 한 몇 년은 또 여기 흐지부지 이렇게 좀 하다가 제가 이제 들어와서 사무국장 맡은 게 이제 3년 됐습니다.
아, 여기 사무국장 맡으신 게.
저희가 이제 매달 초대전, 개인 초대전만 해요.
예, 초대전만요.
매달 초대전하고 초대전 이제 할 때는 항상 축하 공연까지 넣어서 지역분들도 와서 구경하고 마을분들이 같이 축하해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고, 또 여기 안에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젬베 동아리 일반인들이 와서 이제 수업 받고 그 이제 동아리 활동도 하고
아. 예, 예. 나. 아. 젬베라는 것은 예, 북처럼 생긴 거.
아프리카 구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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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 정선 지역 일반인들 뭐 직장인들 해서 한 10명 정도 와서 매달 이렇게, 아니 매주 하는데 지금 방학 기간 여름에 좀 쉬자 그래가지고 8월 셋째 주부터 또 시작할 거예요.
아, 그렇군요.
여기 이제 옛날 한전 그 변전소 건물이었어요.
아, 변전소.
가운데가 막 전기 변압기 있던 그런 이제 사무실 공간이고, 여기 두 동, 관사 두 동, 저쪽에도 관사 두 동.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쪽은 이제 휴게실 겸 뭐 외부 손님들 오시면 차도 마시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음악 연습실.
아.
저쪽은 제가 한 칸은 사무실로 쓰고 한 칸은 이제 작가분들이 전시하러 오시면 뭐 하루 전날 오시거나 이러면 여기서 주무시고 디스플레이하고 전시 오픈하고 또 가시고, 또 철수할 때도 마찬가지로 또 오셔서 이제 얼마든지 뭐 입고 싶은 대로 쉬고 가실 수 있는 그런 residency 개념의 이제 숙소를 한 동 만들어 놓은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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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숙소를 만들어 놨네.
네.
근데 저쪽에 보니까 이 뭐 그 유원지 비슷하게 들어온 요 바로 입구에 그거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 어떤 시죠?
예. 예. 아, 그 여기는 이제 정선군에서 예, 관광 1번지 해가지고 한 80년도, 83년도 그때 하암동굴 그 금강굴을 이제 관광객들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하암동굴을 이제 개발을 해놓은 곳이고, 그래서 지금 뭐 매주
캠핑장도 있고. 예, 예, 예.
앉으세요.
휴가철에는 주말에는 이제 외지분들이 많이 동굴 구경 오세요.
앉으세요. 여기 다. 힘드시니까. 예, 그러니까요.
동굴 안이 시원하고 그래가지고, 예, 동굴 안 구경하시고, 또 그 강가 주변으로 이제 야영장도 있고, 예, 여기 가까운데 이제 2km 정도 되는데 하암약수, 탄산수 나오는 데도 있고.
아, 동굴, 암동굴. 예. 야영장도 있고 하대요. 예, 탄산수 나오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그 소금강이라고 이 절벽이 많은 그런 협곡이 있어요. 거기 경치가 아주 좋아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그래서 이 좋은 위치에 이렇게 자리 잡고 또한 주위에 관광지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 이 그림을 좋아하시고 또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한 번씩 오셔가지고 예, 전시도 하시고 또 이렇게 그룹으로 모여가지고 예, 이 놀다가 또 가시고 예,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뭐 우리 소장님 여기 찾으면 뭐 얼마든지 예, 대화를 나누고 또 이렇게 전시 편의도 또 이야기를 하게 되고 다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소떡한 이렇게 오늘 뭐 초대전 오픈을 했다고 하던데.
네, 오늘 저기 우리 원민규 선생님 그 조회, 예, 오픈을 2시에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아, 예, 작가님 오늘 뭐 초대전이라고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정대호 선생님께서 같이 가자 해서 왔는데, 아, 이 정신대 위안부 이 또 어르신들 이렇게 정신적으로 보니까 상당히 뭔가 고뇌를 심은 작품처럼 느껴지던데, 예, 예, 한번 그 설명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예, 네, 네, 예, 예. 아,
소감이라든가.
예, 그렇죠. 이게 1939년도에 이제 2차 대전, 일본 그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45년에 이제 이 광복절이 해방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전쟁 속에서 우리 그 할머니들이 강제로 예, 그 성노예로 끌려간 거죠. 그래서 지금 역사가 이렇게 흐르면서 이분들은 이제 보상보다는 사죄나 사과를 원하고 예, 이런 거를 좀 작업하는 사람으로서 좀 더 이런 거를 제 개인 작품보다는 역사적인 거를 좀 더 알리고 또 이 시민들이 또 잊지 말고 다시 생각하면서 이런 비참한 역사는 이제 그죠?
그렇죠.
다시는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 같은 주제로 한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이러면서 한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
아, 전시회 시작하신 지가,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그래서 주로 이제 작업을 이제 생활 도자기도 하지만 입체 조형이라 해서 이제 저게 도자 조각해서 이제 도조 이렇게 얘기해요.
아, 도저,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이 도자기도 여기 바닥에 설치하거나 벽에, 그래서 시각, 청각 여러 이제 이런 표현으로 해서 이제 좀 전시를 해봤고, 아무래도 여기 이제 초대해 주셔서, 예, 우리 저기 <laughs>
소장님께서 초대해 주시고, 예, 예.
이재욱 관장님이, 예, 하여튼 이 시골에 예술가 분 한 분이 있는 이 역할이 엄청 대단한 거죠.
아, 대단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문화발전소가 발전을 확 일으켜서, 예, 더, 예, 풍성한 예술가들이 와서, 예, 또 이 지역 주민 정선, 예, 문화예술이 좀 더 올랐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 발전소라는 개념 자체를 이제서 조금, 예, 알 것 같네요. 우리 관장님 이하 또 우리 여기 관심 계신 분들이 이 발전을 해서 뭔가 이렇게 정선에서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예, 문화예술의, 예, 활동을 이렇게 많이 해주시고 또한 관심들을 또 많이 가지셔가지고, 예, 또 우리 한여름에 더위에 휴가를 갈 때는 또 일로 한 번씩 둘러보고 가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